유니콘, 러너 겸 서브러너 카트입니다. 획득 방법은 레전드 기념 배지 400개로 교환 획득 가능합니다. 순위의 상황 또는 경기 상황에 따라서 러너 대타 가능하고 또는 상대팀 러너를 경계해주기 좋습니다. 저스티스, 러너 겸 서브러너 카트입니다. 획득 방법은 레전드 기념 배지 400개로 교환 획득 가능합니다. 슈시를 모아서 막판에 러너로 뛰는 플레이를 합니다. 다음은 야옹이, 서브 러커 카트입니다. 획득 방법은 시간상점에서 건전지 3300 건전지입니다. 바나나를 먹으면서 순위 유지와 미들 지켜주고 상황 따라 러너를 해줍니다. 다음은 이걸로 미들 카트입니다. 획득 방법은 골드 기어로 획득이 가능합니다. 얼폭 사용 시 센스를 발휘해 상대를 견제를 해주면서 러너를 멀리 갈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다시 순위 상위권을 유지를 해서 반복적으로 상대팀 잘라주는 플레이를 합니다. 피닉스, 미들 카트입니다. 획득 방법은 시간 상점에서 3290 건전지로 구매입니다. 피닉스 플레이로는 전방 견제와 아픈 미사일로 상위권을 지키고 상대를 자르는 역할입니다. 세티, 메인 러너 카트입니다. 획득 방법은 골드 기어로 획득이 가능합니다. 플레이 방법은 황금 실드 적절한 타이밍에 사용하여 러너를 유지합니다. 천사의 사랑, 러너 겸 서브 러너 카트입니다. 획득 방법은 시간 상점에서 3300 건전지입니다. 플레이어 방법은 아이템 관리를 하면서 상황에 따라 서브러너에서 메인 러너로 달려줍니다. 띠라이더 타오, 미들 카트입니다. 획득 방법은 시간 상점에서 3280 건전지입니다. 주로 자폭으로 상대 미들을 정리해주며 플레이어 하면 됩니다. 갤럭시 루나, 서브 러너 카트입니다.
획득 방법은 레전드 기념 배지 400개 교환입니다. 플레이어로는 공격과 수비가 모두 가능한 서브 러너용 카트입니다. 띠라이더 철수, 미들 카트입니다. 획득 방법은 특정 전용 코인 되겠습니다. 플레이 방법은 공격템이 많아서 상대 미들 또는 러너를 끊어줍니다. 스위피, 서브 러너용 카트입니다. 획득 방법은 무과금이며 실버 기어입니다. 플레이어 방법은 아이템 관리를 해 막판 뒤집기 각을 잡습니다. 피아노, 서브 러너용 카트입니다. 획득 방법은 랭킹 포인트 교환으로 기간제입니다. 피아노 플레이어 방법은 서브 러너로 순위 유지를 해 바나나와 자석을 이용해 상대를 고통주며 서포터 역할 해줍니다. 마피아, 미들 카트입니다. 획득 방법은 골드 기어로 획득합니다. 플레이어 방법은 아이템 훔치는 걸로 상대 전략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천사랑 악마 그리고 번개 훔치면 게이득. 타이탄, 미들 카트입니다. 획득 방법은 레전드 기념 배지로 400개 교환입니다. 플레이어 방법은 아이템 연계로 상대를 고통주는 거입니다. 상대 카트로 만나면 무서운 카트입니다. 호루스, 메인 러너 겸 미들 카트입니다. 획득 방법은 레전드 기념 배지로 400개 교환입니다. 황금 쉴드와 황금 물폭탄 정말 사기급 성능입니다. 이 카트는 러너와 서브러너, 그리고 미들까지 다재능입니다. 호랑이, 서브러너 겸 미들 카트입니다. 획득 방법은 상점 뽑기 상자로 획득 가능합니다. 호랑이 플레이어 방법은 상대 러너와 미들을 잡아주거나 황금 자석을 사용해 깜짝 역전 각을 잡아주면 되겠습니다. 바스테드, 미들 카트입니다. 획득 방법은 시즌 패스 80레벨 달성입니다. 플레이어 방법은 텔레포트와 물파리로 상대 미들을 견제해주면 되겠습니다. 암흑골머리, 미들 카트입니다. 획득 방법은 골드 기어로 획득 가능합니다. 이 카트는 상대팀 미들 견제하기로 최적화된 카트입니다. 이 카트를 못 사는 사람들은 이 카트 때문에 접고 싶다라는 생각 듭니다.
요정선 미들 카트입니다. 획득 방법은 시즌 패스로 획득 가능합니다. 플레이어 방법은 상대 순위를 못 잡게 계속 끊어주는 역할입니다. 성령 전승 서브러너 카트입니다. 획득 방법은 레전드 배지 400개로 교환입니다. 자석만 있다면 자석 효과로 역전각을 만들 수 있는 카트입니다. 루돌프 썰매 서브러너 겸 미들 카트입니다. 획득 방법은 시간 상점에서 건전지 교환입니다. 순위 유지하기 쉽고 상대 미들 견제하기 좋은 카트입니다.